안녕하세요, 장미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문구점에서 바로 사온 액괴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근데 이게 액괴라기보다는 젤괴예요. <laughs> 근데 뭐였지? 젤괴가요, 뭔가 달라요. 확실히. 네, 확실히라기보다는 뭔가 좀 달라졌어요. 뭐가 달라졌게요? 일단은 제가 산 거를 소개시켜드릴게요. 네, 일단 젤괴를 샀는데요. 저는 다른 액괴, 일단 보라색 액괴만 이렇게 보라색 젤괴만 이렇게 샀고요. 나머지는 다 투명색이에요. 왜냐면 저는 액괴 만들 때 투명색이 가장 필요할 것 같아서 투명색을 두 개 샀고. 네, 그 다음은 아모스 물풀인데요. 저는요, 이 물풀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가장 제가 액괴 만들 때는 가장 잘 됐고요. 요즘 나오는 물풀은 액괴가 이게 안 만들어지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사는데, 특히 저는 제가 모르고 이걸 사버린 거예요, 예전에. 근데 물론 이걸로도 만들어지긴 해요. 근데 이거는 이것보단 좀 더 안 좋은 것 같아요. 액괴 만드시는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액괴와는 상관이 없는 건데요. 짜잔! 제가 뭔가 이게 딱, 어머나, <laughs> 딱 끌리더라고요. 이게 그냥 손톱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손톱이 이렇게 좀 짧다 보니까 뭔가 이런 걸 꾸미고 싶어요. 네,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. 오, 신기해. 아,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. 그리고 어머, 어머, 우와, 대박. 우와. 아, 이게 이렇게 스티커가 있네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는 건가 봐요. 여러분, 여기에 무슨 이상한 종이 두 개가 이렇게 나왔거든요. 전 이거 솔직히 거울로 쓰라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엉뚱한 종이. 네, 근데 이거는 일단 뭔지 모르겠으니까 여기다 놔두고 손톱을 한번 볼게요. 이거는요, 위에가 이렇게 흰색이고 밑에가 이렇게 그냥 이런 색인 반만, 그 요즘 막 유행하는 반만 이렇게 칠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인 것 같아요. 와, 신기하다. 이게 막 이런 식으로, 아, 이거 너무 크다. 이거를 살짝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붙이는, 이렇게 붙이는 건가 봐요. 아, 근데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. 제가 산 이런 것들은 다 뭔가 마음에 듭니다. 이거 다 합해서 3,900원 나왔고요. 거의 4,000원이죠. 여러분도 제 거 뭐 이런 딱 뭐 물풀이나 이런 거 참고하셔서 액괴도 만들어 보시고 뭐 나중에 이런 것도 한번 사보세요. 안녕.